반갑습니다. 아이티테크 유튜버 티노입니다. 오늘 소개할 정보는 바로 아이폰 XS 써본 사람만 안다는 단점 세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어, 이 친구 좀 구하기라 좀 힘들긴 했지만 그래도 제가 메인폰으로 아이폰 XS를 이렇게 썼었는데요. 제가 써보면서 가장 사지 말아야 할 세 가지를 한번 다같이 알아봅시다. 시작하기에 앞서 지극히 개인적인 의견이 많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셔서 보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뭐 간단하게 보면 박스는 아이폰 텐은 이렇게 노치 디자인을 강조했는데 아이폰 텐에스부터는 노치 디자인을 이렇게 강조하지 않았습니다. 첫 번째 단점, 바로 전작과 똑같은 디자인이었는데요. 엥? 디자인이 뭐 어때서 이렇게 나오실 수도 있는데 저는 일 년 전에 나온 아이폰 텐이랑 아이폰 텐에스 디자인의 변화가 없다는 점이 매우 아쉽게 작용했었는데요. 심지어 카메라 위치, 그 다음에 켰을 때 이 베젤 사이즈, 뭐 스피커 위치라던가 뭐 전원, 여기 이 모든 것들이 매우 똑같았는데요. 뭐 디자인에서 유일하게 바뀐 점은 밑에 기가빗 이더넷이 됨에 따라 모형 스피커 구멍이 몇 개 사라진 것들을 제외하면 매우 동일했습니다. 게다가 색깔은 골드를 사지 않는 이상 아이폰 텐이랑 거의 다른 점이 없겠죠. 아이폰 텐 유저가 만약 아이폰 텐에스로 갔다면 거의 모든 부분이 디자인적 요소에서 많이 실망할 것 같아요. 여기서 좀 더 교묘했던 게 뭐냐면 이 카메라 위치를 살짝 바꿔가지고 아이폰 텐 전용 실리콘 케이스랑 아이폰 텐에스 전용 실리콘 케이스랑 호환되지 않게 해놓은 점도 많이 마이너스 요소라고 생각돼요. 뭐 일반 케이스는 상관없겠지만 정품 케이스는 마이너스 요소였습니다. 두 번째 단점입니다. 다들 알지도 모르겠지만 아이폰에는 이어폰 단자가 이제 없어졌습니다. 아무리 눈을 씻고 찾아봐도 이어폰 단자가 없는 모습을 볼 수가 있죠. 뭐 삼 점 오 밀리미터 이어폰 단자가 없는 것에 익숙한 사람들이라면 괜찮겠지만 만약 갤럭시에서 넘어온 사람들이라면 가장 이 부분이 불편할 것으로 예상되는데요. 뭐 게다가 아이폰 텐에스 때부터는 변환 젠더를 이제 기본적으로 제공해주지가 않아요. 그래가지고 번들로 제공해야 되는 이어폰을 써야 하거나 아니면 다른 타사의 이어폰을 사용하고 싶다면 당연히 변환 젠더를 사야 하는 불편함이 있습니다. 예전에는 이 변환 젠더를 줬었는데 아이폰 텐에스부터는 변환 젠더를 제공하지 않습니다. 이 점은 갤럭시에서 넘어온 사람들이라면 가장 치명적인 단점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마지막 세 번째 단점입니다. 이거랑도 연관이 될 수도 있는데요. 이것은 미세먼지가 많은 철에 가장 단점을 많이 느낄 것 같은데요. 마스크를 끼고 밖에 나갈 때 페이스 아이디가 인증이 안 돼요. 당연한 소리겠지만 뭐 이건 개인적인 의견이 가장 강하긴 하지만 여름이 아닌 보통 겨울, 봄에 심한 미세먼지 철이 올 때 마스크를 끼고 밖에 나가는데 밖에서 마스크를 낀 상태에서는 잠금 인증을 하려고 하면 마스크를 벗고 다시 인증을 신청해야 되는 불편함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뭐 이거는 터치 아이디 때는 없었던 단점이었지만 개인적으로 전 이 점도 매우 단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이상 여기까지 아이폰XS 단점들을 살펴봤는데요. 분명 단점들도 이렇게 존재하지만 좋은 장점도 존재할 거예요. 이상 여기까지 영상을 마치고요. 시청을 해주셔서 매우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매우 사랑입니다.